지금까지 이런 숙제 방송은 없었다. 오늘은 어떤 숙제 방송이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오랫동안 기다렸던 관리자가 되셨습니다. 명일방주 땡땡 엔드필드.
이거 광고예요. 광고라니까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오랫동안 기다리셨죠? 자, 명일방주 엔드필드가 드디어 오늘 22일 10시 오픈. 자, 오늘 다같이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면서 한번 야무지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일단은 영상 좀 보고 갑시다. 아, 아방가르드 하구만 역시. 그쵸, 여러분들 말해 뭐해야 노래를 기가 막히게 뽑아냅니다. 그냥 여러분들 제가 사전 플레이를 조금 했는데 진짜 여러분들도 느꼈을 거예요. 진짜 최적화 잘 되는 것 같아요. 이거 인정하시죠? 제가 핸드폰으로 했는데 발열이 거의 없었어요. 너무 잘 돼 있어 지금. 공장 설비하고 돌아가시는 길이었나봐. 이야, 이거 실화임? 이거 실화임 실화임 실화 배경 아님 이거 지금? 명일방주 엔드필드 지금 바로 다운로드. 예. 이게 한 파티에 총 4명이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오, 공장 난 너무 좋다. 벌써 마음에 들어. <laughs> 보였습니까 여러분들?
하지만 그 누구도 네가 뭘 희생했는지는 신경.
방금 그 질감? 놀랍게도 이 게임은 질감에 따라서 환경의 그 표현법이 다릅니다.
하지만 이렇게 오랜 시간 몇 번.
비 오는 날에 천옷을 입고 있으면 젖고 철갑을 입고 있으면 물방울이 막 흐르죠.
하지만 생명이란 건 참 공평하거든. 난 내가 사랑한 이들의 생명을 비겁하게 훔쳐서 잔혹한 장생을 얻었을 뿐이야.
뭐야, 저 친구가 흑막이야?
우리 곁으로 돌아와.
우리 곁으로 돌아와?
내가 마지막으로 섬겼던 왕.
왕? 좋습니다. 준비된 피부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지금 여러분들 엔드필드 시작하시면은 무려 총 135회를 이제 헤드헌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요. 이 육성 오퍼레이터가 이제 무조건 확정적으로 무기까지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습니다. 지금 출석 체크 해가지고 이제 아델리아라는 캐릭터가 무료로 배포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전용 무기까지 이제 주고 있는 상황에서 이게 출시 기념해가지고 각종 이벤트가 지금 와르르 접속만 해도 뭐다? 막 그냥 쏟아진다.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지금 엔드필드에서 준비해놓은 이 맛있는 재료와 캐릭터들 생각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로 지난 테스트와 좀 달라진 내용이 있다고 합니다. 게임 진행 탐색할 때 이제 메인 임무 조정, 스토리를 약간 간소화를 하면서 전개 속도를 개선을 했다. 그리고 이제 탐색 보상 업그레이드 막 이런 것도 있고요. 오로베리 150 등 깜짝 이벤트가 뭐 추가돼 있다 하고, 캐릭터 획득 및 육성 난이도가 완화가 됐다고 나와 있고요. 지금 이런 식으로 지난번에 테스트를 통해서 다양한 거를 개선해가지고 정식 출시를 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서 게임을 한번 즐겨봐야죠. 이제 제가 어디까지 했었냐면요, 초반에 이제 공장 메인 설치하는 것까지 했습니다. 전선 잇기 직전까지. 제가 좀 사전에 미리 좀 플레이해놓은 게 있어가지고. 자, 지금 설정은 다양하게 있어요. DLSS부터 해서 뭐 이런 거 다양하게 쓰니까 본인들 맞춰 세팅해가지고 즐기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서부터거든요. 자, 오우, 야, 진짜 달라. 이 최적화 봐봐. 아니, 렉이 하나도 없다니까. 이거 말이 안 된다니까.
이게 뭐지? 얘 뭐 느낌표 떠 있는데? 오! 아니 상자가 있다고 알려준 거야? 대단한 친구로구만 그래. 아, 그리고 이 게임이 패드로 연결해가지고 하면 더 기깔나게 한다고 하는데 패드로 한번 연결을 해볼까? 이건 나중에 한번 제가 연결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전선을 잇는 퀘스트가 있습니다. 전력을 프로토콜 공명탑으로 운송을 해라. 자, 한번 쭉 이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가가지고 여기다가 요거를 하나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다시 가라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해가지고 있고, 어허, 표현을 하자면 이제 전봇대를 잇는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여기다가 전선을 이어가지고 전력을 공급시키고 다시 또 이렇게 눌러가지고 또 다시 이어서, 아, 내가 참 좋아하는 거란 말이지 이런 거. 또 다시 전력을 넣었다가 또 입력을 하라고. 자, 전력 왔어요. 그럼 이제 전력이 딱 연동. 와, 잠깐만, 이렇게 내가 공장을 활성화시켜가지고 내가 이제 굴리는 거야? 야, 맵 넓은 거 보소. 저기 다 돌아다닐 수 있는 거야? 잠깐만, 그러면 전력 같은 것도 막 어디서 만들고 끌고 와가지고 막 파밍하고 난리도 아니겠네 나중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제 열린 거야? 와, 근데 이 게임은 진짜 질감이 달라.
관리자가 우리의 존재를 인지했다.
그럼 너희들 큰일 난 거 아니니?
전력 공급 라인은 별 문제 없는 것 같네.
정말 엄청난 기술이네요.
하룻밤만 있으면 황무지에 대피소를 지을 수도 있다고. 이게 바로 통합공업 기술이 꿈꾸는 미래라는 말씀.
정말 고생하셨어요, 부엉이 삼촌.
부엉이 3초.
안드레 씨.
너 되게 낯설다?
<laughs> 가기 전에 그래도 헤드헌팅 좀 몇 번 해봐야 되지 않겠어?
처음
이거구나. 40회 헤드헌팅을 하면 육성을 확정을 해준다는 게. 근데 지금 내가 있나? 아, 초반 스토리를 밀면 줘요. 그러면은 가챠 한번 하고 시작해도 되나? 가챠를 내가 참을 수가 없네. 잠시만, 그 패키지 파는 데가 있었는데. 여기구만, 여기구만. 기간 한정 조합 패키지. 이거지, 이거지. 좀만 살게요 여러분들. 살 것 좀 사고 갑시다. 자, 일단 저는 전작에 좋았던 기억이 있던 수르트 친구 누구요? <laughs> 레바테인. 레바테인. 아, 이게 자꾸 나 보면 볼수록 이렇게 수르트 닮아가지고 이게. 잠시만요. 근데 확률이 몇 퍼죠? 확률이 0.8%. 80연차 때 이제 반천장으로 나오고 거기서 픽돌 나면은 120연차 때 무조건 확전으로 들어간다. 일단 가도록 할게요. 여기는 빨간불이라고? 그래? 노란빛이 아니고, 오! 오! 아닌가? 노랑인가? <laughs> 생명인가? 잠깐만. 오, 야, 연출 봐. 와, 뭐야.
엔드필드 Z7 작전팀.
아, 익숙한 녀석인데? <laughs>
과거 오리지늄 엔드필드 Z7 작전팀.
자, 뭐야, 똑같은 친구네. 다음.
안녕.
이 친구 제가 알기로는 접속하면 배포일 거예요. 저 친구도 배포입니다.
엔드필드
아니, 뭐 똑같은 놈만 나오네.
Z7 작전팀
플루라이트. 오, 괜찮은데. 사성 친구들.
엔드필드 Z7
아니, 잠깐만, 너 좀 그만 나와봐.
엔드필드 Z7 작전팀 팀장.
오, 사성 캐릭터인데 왜 이렇게 디자인 잘 뽑혔어?
엔드필드 Z7 작전팀.
아이, 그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와, 몇 명이? 야, 용 친구 무려 5명! 자, 갑니다. 야, 진짜 붉은색 같은데? 아, 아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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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닌가 봐. <laughs> 야, 근데 연출 좋다. 아니, 픽업 연출 좋은데요? 오케이, 다음. 자, 20연차밖에 안 했습니다. 자, 30연차 갈게요. 과감하게 내려볼까요? 슛! 아, 스킵을 때려보자고? 오케이. 와, 뭐야! 우리 진천우씨! 근데 쪼는 맛이 있네, 이거. 하, 이게 분명히 뭔가 있을 텐데. 이제 50연차 갈게요. 오! 야, 뭔가 색깔이 다른데? 아닌가? <laughs> 자, 반천인가요? 반천슛. 자, 간다, 반천! 우와, 레드! 야, 색깔부터가 달라! 가자! 반천 let's get it! 어서와, 제발! 제발. 오호! 이야! 왔구나! 어서 오고! 근데 진짜 너무 예쁘게 잘 뽑혔는데요, 디자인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자, 하나 데려왔고, 무기 데려와려면은 여긴가요? 용조 신청 8회 안에 해당 육성 확정을 먹습니다. 여기 중에서 나온다는 거구나. 잠깐만. 어? 야, 바로 나? 방금 주황색, 노란색하고 약간 다른 색 상자가 하나. 오씨, 이거 말고 다른 게 있었잖아, 그지? 어? 왔어? 어? 오케이, 오케이. 다이조오브. 자, 20연차 한번 가볼게요. 우와! 뭐야, 또 나왔는. 부담이 없잖아, 부담이 없잖아. 어? 어?
안녕하세요.
What? 아, 오케이. 무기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니까. 오케이, 오케이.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아, 예! 안 돼! 이번에 뜨겠지. 그렇지, 무기 상자들아. 우와! 우와, 세 번째 뭐야? 야, 이 참 원래 이거 잘 나오는 건가? 또 나왔다고? 아, 진짜 두 번 픽돌 당했으면 많이 당했다. 와라! 그렇지! 웰컴! 영자의 불가! 휴!
두의 야외에서 흔히 볼 수 있지. 더 좋은 무기가 없으면
오, 오, 요호! 일단 퀘스트 진행하고 그 다음에 상황 보자고. 자, B를 누릅니다. 이거를 놓고 닫고요. 5번을 눌러서 여기로 가서 배치를 하시라. 배치. 전력 공급기를 사용해가지고 전력을 공급을 하세요. 자, B를 누르고 얘를 놓고 닫아줍니다. 4번을 눌러서
준비 작업이 끝나면 정련로를 작동할 수 있어.
아하, 전력을 와, 전력도 신경 써야 돼 나중에 결국에는. 아, 근데 이거 없으면 아쉽기는 해. 오른쪽은 전력용 생산 화면이다. 그러면 얘를 여기다 놓고, 아, 이렇게 2초마다 이거를 만든다고. 자, 그러면 나중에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에서 이제 노드를 짜가지고 이렇게 나가가지고 어디론가로 들어간 다음에 걔가 또 2차 가공이 들어가고 2차 가공된 게 나와가지고 또 3차 가공이 들어가고 3차 가공된 애가 나와가지고 어떤 애랑 1차 가공된 2차 가공 이런 애를 섞어가지고 4차 가공이 되고 <laughs> 그 나왔던 게 다른 애랑 뭐랑 이렇게 섞여가지고 5차 가공이 되고. 오케이? 완벽히 이해했어. 아, 이제 튜토리얼이 진짜 설명이 깔끔해요. 자, 이게 클릭이야. 다 가르쳐줘 그냥. 자, 근데 지금까지 보시면서 여러분들 이제 이 공장이라는 시스템이 거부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난 공장 시스템 난 별로 안 좋은데, 난 싫은데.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 청사진이라는 시스템이 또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추후에 누군가가 최적화시킨 공장을 그대로 복붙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누구나 편하게 오셔가지고 딸깍딸깍 하시면 된다는 점. 공장 때문에 굳이 무서워할 필요가 없다. 아, 저보고 지금 깎아달라고요? 제가 숫자에는 좀 약한데. 난 약간 아트 형식으로 공장 꾸미는 걸 좋아하지 막 효율까지는 내가 잘 모르겠다. 가자, 폭격! 와, 그 검이다! 오호, 연계 연계 감전 걸려버리고. 와우, 씨! 피해주고. 안돼, 우리 팀 잡혔어. 어우, 어우, 연계 연계 3명까지. 야, 깔끔한데 진짜. <laughs> 궁극기 한번 써볼까? 오, 오, 씨, 전술 핵병기 등장이요. 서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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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걱. 이야, 뭐야, 너무 센 거 아니야? 자, 명일방주 엔드필드 지금 여기까지 광고를 한번 진행해봤는데요. 여기서 조금만 더 진행하면 이제 재강호 컨텐츠라고 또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아까 제가 시작할 때 여러분들한테 물어본 게 있었죠. 관리자 성별이 바뀌나요? 네, 바뀐다고 합니다. 처음에 고른 친구로 영원히 끝까지 그게 아니에요. 언제든지 또 바꿀 수 있다고 하니까 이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나중에는 뭐 재강호라는 컨텐츠를 통해 가지고 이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캐릭터를 통해 가지고 뭐 일도 시킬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이제 유저들 간에 이제 뭐 컬렉션을 모아가지고 뭐 전시할 수 있는 기타 등등등 뭐 이거 되게 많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이런 것도 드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픽부터 시작해가 스토리, 그 다음에 이제 전투 시스템, 그 다음에 이제 뭐 이 공장 시스템까지 진짜 저한테는 너무 취향저격이거든요. 한번 오셔가지고 일단 찍먹만 해보셔도 진짜 느낌이 확 다르다는 걸 아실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광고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 유바.